안녕하세요.
다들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어디 가실래요?
다 갑니다, 다.
오케이.
예. 다들 치킨 드셔보셨나요?
먹어봤죠. 후라이드 치킨, 양념치킨, 닭강정 먹어봤죠. 하지 마요.
네. 오케이, 나이스 카.
킬.
카카카카카카. 요 정도.
조심.
아, 더 있구나. 네네.
앞에 적. 1번 핑. 컷. 아유, 여기 저기 있다. 아, 이쪽에 있네.
카카카. 와, 와.
나무, 나무, 나무.
오케이.
일단 여기 확킬 내줘요. 앞에, 앞에, 앞에. 나이스. 조심하세요. 여기 적 있어요.
예.
나이스!
요 정도. 아, 실력 안 보여줄라 했는데.
야.
아, 어쩔 수 없다.
아하. 너무 잘하시네요. Nice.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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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shot. 뭐, 4번님 어디 갔어? 아, 3번이 너무 앞에 나갔다.
우와. 아이고, 아이고, 어쩔 수 없다.
어머머머머.
3명 폭발. 아이, 안 돼요. 튀어요, 튀어.
There was a time when you had me falling to the ground, like a king without a crown.
재밌네. 오, 뭐야, 나이스. 오케이.
Whoa.
아이고.
이거 살려야죠.
Why you make it hard? Don't let me down.
아, 나 진짜 이런 마인드 너무 좋다.
You might as well be lost, but I'm found.
이래봐야 유튜버 마인드입니다.
I'm waiting for your love. You just keep me hanging on. And I I deserve to stay and
Nice!
사.
이거 빨리, 이거 빨리 먹자, 먹자, 먹자. 시체 털고 가자.
아.
3번이 살려야 되는데. 아, 못 살리겠다, 저 못 살려요.
뭐야, 뭐야.
아, 이번님 저랑 잘 맞네요.
아이, 너무.
드링크 좀 드릴까요? 드링크?
아니, 아니, 지금 제 두 개 있어요.
드링크는 몇 개 있어요? 저 드링크 3개 있어요.
아니, 저 하나 있어요, 하나.
일단 하나 더 드세요.
아, 너무 맞나?
천천히 올라가시죠. 아니면 밑에 깎으면서 갈까요? 올라가면 더 큰일 날 것 같은데.
네네. 집 조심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여기 밑에 있다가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. 얘네 분명히 올 거라서.
오케이.
발소리 들려, 발소리?
오.
기어다닌다.
살려줄 수 있을게요. 나이스 샷. 아이고.
수류탄 2번님이요? 아니죠.
네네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여기 있다는 소린데. 이거 아까 전에 빨리 먹을게요, 저. Nice! Nice?
나이스. 어, 좋아. 나이스, 지금 싸우라.
Nice.
나이스 샷.
2대3인 것 같았죠? 그쵸?
3대 2인가?
근데 저희 2명 대 적 3명 같아요.
올 수밖에 없는데. 한 명. 컷, 컷, 컷. 그런 것 같아요.
아, 확인.
왜, 어디야?
확인, 확인. 여기 끝에, 끝에.
아, 그쪽이구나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아. 완전 아깝다. 제가 잡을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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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